갤럽에서 조사를 했는데 최근 일주일 내에 의미 있는 피드백을 받은 직원 중에 팔십 퍼센트는 완전히 몰입해서 업무를 수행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피드백을 받지 못하는 직원들은 사실은 그렇게 몰입도가 좀 떨어지겠죠. 이런 얘기도 있고요. 또 다른 서베이에서는 설문에 참여한 근로자의 절반은 연간 또는 반기 단위로만 피드백을 받는데요. 그런데 설문조사에 참여한 근로자의 육십삼 퍼센트는 원하는 건 뭐냐면 본인이 한 성과나 노력에 대해서 즉각적인 피드백을 원한다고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리더분들 코칭을 하면서 만나다 보면 뭐 엠지세대 친구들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걸 리더가 알고 있나? 그 다음에 내가 낸 이 성과가 조직이 기대하고 있는 성과가 맞나? 내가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나? 이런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받고 그 피드백을 통해서 본인이 성장하고 발전하려고 하는 니즈가 되게 강하다고 합니다. 갤럽의 다른 조사에서도 보면 관리자로부터 피드백을 받은 빈도에 따라서 직원들이 참여도가 어떻게 증가하는가를 봤어요. 그랬더니 위클리의 경우는 사십팔 퍼센트 정도가 훨씬 더 이 몰입하거나 그 성과에 참여하는 이제 모습을 보였고요. 아니면 한 달에 그냥 몇 번, 그러면 삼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일 년에 몇 번, 그러면 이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그냥 일 년에 한 번 또는 그거보다 더 못 받은 경우는 오 퍼센트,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주 받을수록 참여가 증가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같은 조사에 재밌는 게 있더라고요. 그러면 리더에게, 관리자에게 얼마나 자주 피드백을 받길 원하냐 그랬더니 매주가 이십칠 퍼센트밖에 안 나왔어요. 그러면 어, 이 뭐지? 피드백을 자주 받을수록, 매주 아니면 그거보다 더 빈번하게 받을수록 구성원들의 참여나 몰입은 증가하는데 구성원들은 피드백을 받기 원하지는 않네? 그랬더니 그 밑에 이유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피드백을 안 받고 싶은 게 아니고요. 실제로 받은 피드백이 본인에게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유, 그럴 거면 피드백 하지 마. 나 안 받을래. 이렇게 응답을 한 거래요. 이 성과관리나 성과 코칭에서 구성원들과 피드백을 하고 자주 만나서 이런 논의를 하는 자리를 갖는 것이 구성원들의 성과나 아니면 목표에 대한 몰입, 성과 달성 이런 부분에 되게 중요한 요소다라는 거를 먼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피드백 너무나 중요한데 그 피드백을 최근에는 원온원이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제가 리더분들한테 이런 좀 루틴하게 구성원들과 커뮤니케이션 하는 어, 약간 루틴한 자리를 만드셔야 된다. 커뮤니케이션에 다양한 채널들이 있는데 뭐, 뭐 주간 회의 같은 것도 있고 전체랑 다 하는 그런 게 아니라 개인과 만날 수 있는 정기적인 미팅 자리를 만드십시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업무 리뷰하려고 수시로 만난다.
근데 그 정기적인 미팅이 왜 필요하냐? 그럼 one on one에서 무슨 얘기하냐? 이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하세요. 근데 이 one on one이라는 게 성과 관리랑 그리고 성과 결과를 연결하는 사실은 그 중간에 브릿지 역할을 하는 방법이거든요. 사실 임원분 같은 경우는 일 대일로 만나기 어려우니까 약간 소그룹으로, 뭐 팀 단위가 아니라 그거보다 더 쪼개서 직급별로 소그룹으로 이렇게 만나면서 이 one on one의 이런 형식을 좀 취하려고 노력은 하시는데, 이 one on one 안에서는요, 성과 목표를 달성하는 코칭도 이루어지고요. 또 하나는 구성원이 수행하고 있는 현재 수행 과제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고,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을 나눌 때 현재 수행하고 있는 업무랑 관련해서 뭐 이 과제를 더 효과적으로 수행할 방법이 있는지, 아니면 하고 싶은 새로운 역할이나 담당하고 싶은 업무가 있는지, 이런 학습이나 성장 관점에서 개발하고 싶거나 경험하고 싶은 것이 있는지, 이런 얘기들을 종합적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걸 한꺼번에 다 나누는 거 아니고요. 다 나눠도 되고, 근데 그럼 시간 많이 걸리니까 성과 목표에 대한 거 초점 맞춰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는 과제 중심으로 학습이나 성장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하고, 이러면서 균형 있게 가시면 되는 거죠. 제가 one on one 얘기하면 이제 다들 의문을 품는다 했잖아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업무 리뷰나 정말 대화 많이 하고 있는데 one on one 또 해야 되냐 이런 얘기 많이 하세요. 아니, one on one이 말이 one on one이지 구성원들하고 일 대일로 그냥 미팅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 똑같으면 업무 리뷰하는 거가 그게 그거 아니냐. 안 하고 싶으신 거죠? 이런 얘기 하시는 분은. 아니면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시는 분도 계신데 대부분은 꼭 해야 되나요? 또 해야 되나요? 이렇게 얘기하실 때는 안 하고 싶어서 그러시더라고요. 회의도 많고 너무 바쁜데 one on one 꼭 필요하냐 이런 얘기도 하시고요. 아니 그럼 하면 얼마나 자주 하냐 이런 얘기도 하세요. 그냥 분기 단위로 분기 성과 면담하는데 분기 단위로 면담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러시는데 one on one은 그렇진 않아요. 얼마나 자주 하냐 그러면 팀 규모가 커요. 그러면은 팀장이 나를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앉아서 나하고 일 대일 면담할 걸 기대는 안 할 거잖아요. 조직이 커요. 그러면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한 달에 두 번? 뭐 조직이 너무 작아요. 한 다섯 명 두고 있는 팀인데 일주일에 한 번도 이런 얘기 안 한다? 그럼 너무 대화 안 하는 것 같으니까 그런 경우는 뭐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이 주에 한 번 이렇게 팀의 사이즈나 상황에 따라서 주기는 정해야 되지만 분기별로 한 번 이건 안 된다는 거죠. 얼마나 자주 해야 되냐? 최대한 자주. 현실적으로 최대한 자주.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게 좋으냐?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성과 목표 대비 달성하고 관련된 코칭, 그 다음에 현재 수행하고 있는 업무하고 관련된 뭐 과제 리뷰하는 거 말고요. 그건 따로 또 했을 테니까 수행과 관련된 뭔가 지원, 뭐 개발하고 싶은 역량, 뭐 기타 등등.
그 다음에 어, 나도 불편하지만 구성원도 부담스러워하지 않겠냐 이런 말씀도 되게 많이 하세요. 구성원도 부담스럽겠죠. 자주 만나면. 근데 이 자리가 어떤 목적을 갖고 있는 자리고 나한테 어떻게 도움이 된다라는 거를 알면 그러면 이 부담은 시간이 지나면 정리화시키면 줄어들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스러워도 해야 될 건 하시면 되는 거죠. 소그룹 진행, 소그룹으로 진행하는 건 안 되나요? 원온원은 말 그대로 일 대일이니까 소그룹 진행은 별로 권장하지는 않지만 경우에 따라서 임원들이 산하 조직에 있는 구성원들 다 만나고 싶다. 그러면은 소그룹으로 진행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죠. 효과적으로 진행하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 이 안에서 나누는 이야기의 약간 순서, 뭐 절차, 대화의 흐름, 프로세스 이런 걸 조금 정리를 해 놓으시면 좀 더 효과적으로 진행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방법에 대한 대화 모델에 대한 걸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해, 하셔야 돼요. 왜 필요하냐면요. 의도된 시간과 공바, 공간이 너무 중요합니다. 구성원들은 아, 이 자리가 되면 안전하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할 수 있어. 저분은 내 얘기를 들을 거야. 이런 얘기를 하는 곳이야. 라는 뭔가 일이 아니라 일을 하는 사람인 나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정해져 있는 루틴한 시간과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일상 업무뿐만 아니라 뭐 성과 문제라든지 경력 개발, 뭐 관계, 동기, 조직 이슈 이렇게 해서 포괄적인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좋은 자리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런 자리가 리더와 구성원의 관계를 좀 더 신뢰롭게 만드는 기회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사실 이 원온원은 구성원보다는 리더가 얻을 게 더 많은 자리가 아닌가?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원온원 대화 모델로 이게 이렇게 연결하는 거다. 성과와, 성과와 개인의 성장을 연결하는 거고, 목표와 수행을 연결하는 거다라는 의미에서 브릿지라는 걸 만들었는데, 첫 번째는 이거예요. 관계 형성. 그래서 대화의 시작은 관계 형성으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과 목표도 점검하고, 그 다음에 업무랑 과제도 탐색하고, 경력과 성장과 경력 개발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피드백도 수집하고, 격려랑 마무리. 그러니까 대화의 흐름인 거죠. 어, 원온원 하러 들어가면 무슨 얘기해요? 라고 얘기했을 때 브릿지 하고 나오시면 돼요. 그래서 build rapport, 뭐 처음 대화 시작은 목표로 바로 얘기하고 너 이번에는 뭐, 뭐 못했어 이렇게 얘기하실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주 어땠냐, 갑작스러운 이슈 많아서 진짜 정신 없었죠. 정말 고생 많았어요. 이런 얘기로 좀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심리적인 안정감이 형성되는 분위기를 만들고요. 그럼 구성원도 아 진짜 정신 없었다. 근데 전부 잘 마무리돼서 너무 다행이에요. 아, 정신없이 막 이슈가 떨어졌는데 집중력 있게 끝까지 잘 처리해줘서 고맙다. 이런 얘기 하면서 이제 대화에 진입을 합니다.
그러면서 성과 목표도 점검하고요. 이번 분기 목표랑 지금 하고 있는 업무랑 관련 있는 건 어떤 부분이냐? 물어볼 수도 있고, 고객 만족도 개선 과제가 목표랑 관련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진행 상황에 대한 얘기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거랑 관련돼서 진행하면서 어려웠던 거는 뭐냐, 지원이 필요한 거는 뭐냐, 지난번에 생겼던 이런 이슈에 대해서 뭐 지금 잘 진행되고 있냐, 장애물은 해결됐냐, 이런 부분에 대해 함께 논의도 하고, 뭐 내가 그럼 어떤 걸 지원할까, 이런 걸 묻기도 하고요. 그리고 성장이나 경력 개발, 더 배우고 싶은 거나 경험이나 역량이 있냐. 어, 이슈 대응하고 고객이랑 유관부서랑 커뮤니케이션 하다 보니까 협상 능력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뭐 그거를 어떻게 그럼 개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건지 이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피드백을 수집한다는 건 나도 이야기를 하지만 구성원한테 이야기도 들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업무 진행과 관련해서 내가 지금 이렇게 지원하고 있는데 혹시 이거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 게 있냐, 뭐 지원할 부분이 있냐, 건의할 사항이 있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시간도 갖고, 그리고 격려하고. 네. 그래서 이번 주도 잘 해낼 거라 믿는다. 어려운 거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하고 뭐 열심히 해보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서 대화를 마무리하는 거죠. 이 브릿지를 그러면 전부 다 해야 되냐? 근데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요. 그랬더니 뭐 성과 목표 점검에 대한 얘기를 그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할 필요는 없더라. 그러면 선택적으로 성과 목표 점검에 대한 얘기는 한 달에 한 번, 뭐 업무 과제나 성장이나 경력 개발에 대한 얘기는 뭐, 이- 뭐 이게 일주일에 한 번, 피드백 수집 이렇게 선택적으로 얘기를 하시면서 목표, 과제, 성장, 그리고 의견 수집 이런 거를 이 원온원이라는 루틴한 대화 자리를 통해서 계속 정기적으로 이야기를 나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성원도 무슨 얘기를 할 게 있으면 이거 이제 연말에 이렇게 막 모았다가 리더십 다면 평가할 때 쏟아내듯이 안 써도 되고요. 언제든지 내 의견을 말하고 의견을 듣고 지원을 요청하고 지원을 받고, 그리고 나에 대한 피드백이 있으면 피드백을 듣고 본인이 개선할 부분을 찾고 하는 거를 루틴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성과 관리에서 지금 가장 중요하게 부각되고 있고요. 그리고 젊은 구성원들이 리더에게 가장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리더십 코칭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본 채널과 협회의 홈페이지, 채널, 인스타그램을 확인하세요.